아장한 시간이 돼가지고 좀 쉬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저는 레이 순정 평탄화 모드의 레이 차량입니다. 그리고 레이 차량을 레이 캠핑카로 개조를 해서 나온 차량 중에 요쪽은 이게 모니터가 있는 그런 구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랑 조금 비슷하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거치대를 걸어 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태블릿 PC를 껴가지고 이렇게 보면서 놀면 좋아요. 이게 지금 이제 <clears throat> 클립으로 된 이제 클램프로 이제 고정을 해놓은 거치대예요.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뭐 어디든 뭐 다 걸 수 있습니다. 앞쪽 조수석 위쪽이나 이제 요 클램프로 이제 이렇게 물릴 수 있는 어딘가는 헤드레스트 뭐 다 걸 수 있습니다. 몇 달 전인가 몇 달 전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차량 보면은 모니터 있잖아요. 모니터. 아, 나 모니터는 요런 데서 걸어서 사용을 한다. 요런 데. 아니면 뭐 앞에 어디다 걸었다. 저는 이렇게 걸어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요 걸 수 있는 데가 요뿐만 아니라 얘는 차량 공간을 구석구석 헤집고 다니면서 걸 수 있는 공간은 다 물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구조 시스템? 좀 있어 보이라고 시스템으로. 이렇게 환풍기도 좀 틀고. 요게 일본 유튜버 분 차량입니다. 요 차량 좋아요. 요게 지금 요 시스템 구조가 저랑 비슷비슷해요. 요거는 요 박스가 이게 딱 피면은 여기 이게 테이블이 이게 확장이 돼요. 근데 저는 슬라이드 식으로 해갖고 껴가지고 확장을 합니다. 이분은 거의 많이 확장되는 것 같은데, 근데 요 확장되고 그러면 지지대도 돼야 될 거예요. 근데 저는 한 뼘 정도의 이제 확장이거든요. 그래서 지지대 필요 없어요. 여기에다가 무거운 거 진짜 이게 부러지지 않는, 이게 알루미늄 합금으로 된 거거든요. 이게 부러지지 않는 이상 그 정도 하중을 버티거든요, 나는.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 박스를 열면 그 뚜껑에 소토하고 가스하고 그런 거 보관하시는 것 같아요. 저랑 이 구조가 좀 비슷해요. 그리고 환풍기인데 여기는 나무 합판 환풍기 두 개. 나는 365일 걸고 다니는 대형 환풍기. 저 일본 차박 하시는 분들 거 보고 많이 따라하고 참고도 하고 그 이상 막 능가도 하고 막 그럽니다. 요거 저거네. 접이식 돗자리 접이식 백패킹용 그거네. 요거 1년 전이네. 지금도 비슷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 1년 전이나 뭐. 그래요. 그래서 그렇다고요. 할 말이 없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쉬는 중간중간 영상을 조금 많이 올려요. 그래서 이게 좀 이게 영상이 올라가고 그러면 이게 또 많이 올리는 것도 되게 안 좋아요. 왜냐면 영상을 많이 올리면 밑으로 내려가면은 거의 뭐 검색해서 딱 그 단어를 검색해서 들어가지 않은 이상 제 영상 이런 것들은 보기 힘들어요. 아니면 구독자 분들 이제 뭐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 보면 보고. 그리고 태그 없어요. 썸네일 사진 한 장이 답니다. 그래서 막 차박에 좀 관심이 있고 좀 잔머리에 좀 관심 있으신 분, 아니면 귀차니즘 그런 분들이 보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간단하게 합니다. 요게 새벽에 이제 끝나가지고 워딩 퇴근 후 쉽게 라면 <laughs> 끓여 먹는 방법입니다. 라면 봉투를 꺼내가지고 꺼내 먹은 다음에 그대로 쓰레기랑 패킹해서 똑같이 딱 이렇게 넣어놔. 버리는 것도 간편하게, 간단하게. 아, 요렇게, 요런 거치대, 요런 거 활용하고 그러면 좋습니다. 뭐 요뿐만 아니라, 이게 합판 같은 데에다 걸면 될 수도 있어요. 요런 데 보면 나무 합판으로 하신 분들 보면은 그 저기 뭐지? 테이블 거치대, 뭐 자바라라고 하죠. 자바라 뭐 이런 거 걸고 여기다가 이렇게 뽑으면 아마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 시스템에 맞는 거치대를 찾으면 있어요. 그것도 또 잘 찾아야 돼. 거치대 많아요.
클립으로 된 거치대 중에서 그나마 좀 괜찮은 거는 코지박스 괜찮습니다. 왜냐? 내가 코지박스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코지박스 그 거치대 사용한 지가 좀 됐어요. 막 제끼고 움직이고 그러는데 아직까지 짱짱해. 내구성이에요. 내구성. 거치대 이런 것들은요, 관절 각도들이 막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아야 돼. 그러지 많이 많이 막 움직여도 이제 이게 안 되는 거지. 좀 편해요. 테이블 PC에 딱 하나 걸어놓고 또 보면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눈이 막히죠. 아닌데 눈 막히면 안 보이는데. <laughs> 차박하고 뭐 클램프 정도 하나 있으면은 진짜 많이 편의 시설이 많이 상승해요. 그 잠잘 때 또 태블릿 PC나 핸드폰 또 보고 끌어안고 자잖아요. 그럼 끌어안고 자면 불편하거든. 그러면은 자는 위치 어딘가에 클립으로 고정을 시켜갖고 이게 공중으로 띄워갖고 우리 보면 뭐 침대에 이렇게 뭐 침대 거치대 뭐 이렇게 그렇게 이제 활용하면 편해요, 진짜. 이제 버너, 예전에 어떤 분이 버너 나한테 큰 거 사용한다고 되게 뭐라고 했거든. 버너도 뭐 이렇게 자리 공간 차지하고 뭐 이렇게 큰 거 사용하냐고 되게 뭐라고 했거든. 버너가요, 사이즈가 좀 있어요. 그리고 사용감도 좀 안정적이고요. 그리고 이제 넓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사용해도 돼요. 이 버너 보면은 뭐 이제 조그만 것도 어떤 사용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좀 넓고 이제 사용 후에도 위에다가 놔도 면적이 넓어 갖고 안전해. 그리고 만약에 이게 뜨겁잖아요. 그러면은 이 뜨거운 게 있으면은 옆에 만약에 있으면은 또 옆에 뭐 있고 그러면 좀 곤란하거든. 그러면은 저는 이게 뚜껑 닫아버리면은 그냥 트레이드가 돼요. 뭐 그런 거를 잘 사용을 해가지고 좀 그래도 부피는 좀 있지만 조금 안전하게 사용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요거 세워서도 보관이 됩니다. 이렇게 눕혀서만 보관이 아니라 여기에 보니까 받침대가 있더라고.
그리고 캠핑 <laughs> 버너 중에 유일무이하게 가스 보관도 같이 할 수 있어요. 얘가 공간을 왜 크게 만들어 놔나 봤더니 가스 보관도 같이 하라고 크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은 위쪽에 있을 거예요. 가스도 같이 보관합니다. 다른 거 보면 우리 또 가스 빼고 케이스에서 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게 없어. 그냥 올려놓고 가스 체결하고 뚜껑 딱 케이스, 이게 케이스예요. 케이스 올리고 뭐 하고 그러면 돼요. 차 안에서 히터나 가스 버너 이런 것들은 화기 제품입니다. 그래서 충분한 안전 조치를 좀 취하고, 또 화기 제품도 주변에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요 테두리 안에 화기 제품이 있어도 안전합니다. 뒤쪽은 뭐 거의 뭐 안전빵이고. 그리고 또 뭐 커튼 또 다신 분들 있잖아. 그러신 분들 또 안전하게 사용하려면은 버너가 이 사용하면 여기 센터로 와야 되거든. 그러면 이거 먹고 후속 조치가 곤란하거든. 아니면 그대로 놓고 이제 사용하든가. 그러면 잘못하면은 또 조그만 것들을 또 엎을 수도 있어요. 이런 가스 히터나 버너 이런 것들은 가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안전합니다. 사각으로 된 거. 요뿐만이 아니라 요 사각으로 된 거 많아요. 요거 그리드도 올릴 수 있습니다. 요걸 빼버리고 그러면 그리드도 가능합니다. 큰 것들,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조그만 것들은 조그만 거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좀 폭넓게 좀 사용하려고 나름대로의 이런저런 것은 이제 환경을 고려해 가지고 큰 걸로 한 거예요. 야외에서 사용할 때도 윈드 커버가 또 있고 그러니까 문제가 없어. 그리고 이제 테이블, 박스 테이블. 박스 테이블이 보편적으로 높아요. 조금 낮은 게 좋아. 그거는 뭐 그전 영상에서 누누이 얘기했지. 그리고 여기에 이제 잔뜩 올려놓고 그러면은 중요한 것들이 또 안에 기어 들어가 있어. 그럼 또 열고 막 그래. 그런 것도 좀 피하시는 게 나아. 그래서 제가 이제 선택한 게 슬라이더예요. 여기 막 어질러 필요한 걸 쓰면은 그걸 바로 껍데기 빼놨네. 응?
또 확장 한번 했다고 좋네. 여기 이 앞에 영상 이런 것들을 보면 이쪽에 막 올려놓고 있어. 뭐 어떻게 막, 그랬거든. 그래서 앞에 있는 조수석 트레이드에서 빼왔어요. 가스버너 하나 딱 올려놓고 부담되지 않는 딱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 그리고 사용 안 할 때는 떼놓으면 돼요. 떼놓거나 아니면은 뭐 옆에 뒤에다가 세워놓거나 아니면은 이제 일자로 이렇게 여기다가 칸막이로 세워놔도 되거든. 아니면은 조수석 쪽에다가 꽂아놓든가. 기능적으로 그냥 꽂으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 파츠라 그래가지고 하나만 이게 꽂으면은 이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빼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또 하고 그러면 잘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옵션 키트들이 있어야지. 그것도 또 옵션 키트죠. 옵션 키트도 있지만 사용 안 하는 옵션 키트들도 있어요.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사용하는 이 옵션 요 박스 키트들이 몇 개 있습니다. 키친타월 홀더도 있고요. 그리고 타월 휴지 홀더죠. 그리고 케이블 홀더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하면은 또 체결이 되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 빼놨는데, 그리고 약간 우리 이거 또 차박 테이블이 약간 면적이 넓어야지 좋습니다. 야, 이거 모니터 하나 있으니까 있어 보이네. 모니터 잠깐 빌려왔습니다. 사용한다 그러고. 아, 집에 예전에 이거 전에 쓰던 거 그거 갖다 그냥 붙여놓을까? 그거 배터리 꽂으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그거라도 꽂아놓고 할까? 차박 세팅 이런 것들이 보면은 자, 이게 기본 베이스적인 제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처음에 조금 더 투자, 누가 그랬는데? 뭐 3만원 투자. 뭐 투자 아니야. 투자해야 돼요. 투자해가지고 괜찮은 것을 깔아놔야지 막 이렇게 사용도 좋아요. 편의성도 있고. 투자를 할 때는 투자를 해야 돼요. 누가 그랬는데 투자 뭐 3만원 투자, 아이 그런 거다. 풀 뜯어먹는 소리예요. 그럼 나중에 또 사야 돼. 그 3만원 투자하고 얼마 투자 안 해가지고 그걸로 계속 사용하면은, 아 그럼 3만원이면 투자하면 되지. 근데 사용하다 보면은 불편해요.
불편해. 굵직한 거 하나 딱 깔아놓고, 상황과 그 소스에 맞게끔 사용해야지. 그게 좋아요. 저는 우리 이런 거 보면 이름 하나 있던데, 무슨, 무슨 박스, 무슨 박스. 저도 이름 하나 올린 김에 이름 하나 줘야겠습니다. 저는 잡박스라고요. <laughs> 모든 것을 잡아먹는 그런 잡박스로 해야 되겠어. 잡박스. 요거 야외로 이동도 됩니다. 쉽게 요 박스 하나만 드러내면 이동도 되고, 그리고 만약에 차량이 비좁아, 그러면 이거 세워버리면 돼요. 그냥 딱 세워버리면은 한 요 정도 사이즈 딱 됩니다. 여기에. 그럼 여기 또 넓게 사용해서 어디 앞에 영상이 있는데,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귀찮으니까 그냥 1인 모드로 이렇게 상시로 그냥 해놔요. 좀 어디 조금 한 곳에 오래 있다 하면은 아마 잘 때도 이제 이 공간 뒤에 있는 공간 좀 활용하려고 그러면 넓게 자고 그래야지. 그러면은 요걸 세워버리면은 여기에 공간을 다 세우면은 이 정도 공간 다 사용할 수 있어요. 그냥 대처가 딱 되는 그런 기능적인 구조로 셋 준비를 했습니다. 유일무이할 겁니다. 박스를 세워가지고 공간 확보를 한다는 것은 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좋더라고요. 공간이 넓어지고 그러니까 잘 때. 요게 이제 차박 뭐 이제 영상 이런 거 보면은 뭐 깔끔해요. 깔끔하고 뭐 하고 그러는데 버너나 이런 것들 분명히 분명히 수납을 해야 됩니다. 버너도 그렇고 물병도 있을 것이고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거 여기 다 있는 겁니다. 저는 이 안에 순정 평탄 안에 뭐 이렇게 밑에서 꺼낸다거나 위에서 내린다거나 아니면 때론 창고에서 갖고 온다거나 그런 거 일절 없습니다. 여기 세팅되어 있는 게 답니다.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차박하면은 바쁜 샐러리맨들에 위한 뭐 이런 거. 저는 바쁜 알바를 위한 <laughs> 그런 시스템.
잠시 시간이 돼서 나만의 차박테이블, 우리 보면 나만의 차박 테이블 1초면 돼요. 10초면 돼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1초, 2초 시간 그런 거 없어. 어제 새벽에 끝나갖고 막 그러는데 뭘 세팅하고 있어요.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그냥 돼 있는 상태로 쓰는 거예요. 레이 캠핑카면은 이런 얘기는 안 하죠. 저는 순정 평탄화다가 이제 올려놓은 거니까 순정 평탄화 시스템 구조상 공간 활용이 중요한 것 같아요. 편하게 사용하려면. 그래서 베개 저기 꽂아놨습니다. 주행 중에 뒤에 보여요. <laughs> 딱 보여. 안 보이면은 옆에다 꽂아놔도 돼요. 근데 저는 이게 소리가 들어가 그러면은 뭐 저작권이 뭐 걸린다고 뭐 지역 뭐가 되고 그러나 봐요. 좀 소리를 줄여놨어요. 줄여놓고 또 많이 올렸네. 요거 뭐지? 아, 즉각 실행형이네요. 즉각 실행형 쇼츠를 올리고 요거 자석입니다. 자석에다가 부탄하고 요거 올려놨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자석으로 된 이제 바가 있어요. 그걸 좀 활용을 해볼까 합니다. 바 같은 걸 이용하고 그러면 그 바에다가 요런 거 붙여놓고 어디 위에다가 이제 고정을 해놓은 거지. 아니, 플레이가 되고 있는 거니? 그래서 이제 철제로 된 건 이게 붙더라고. 그래서 이게 붙여갖고 보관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동 중에 모르겠어. 떨어질 수도 있고 안 떨어질 수도 있고 이동을 안 해봤어.
요 이동 중에는 요렇게 이동합니다. 요거만 조금 물만 또 제거하고 얘만 좀 하고, 그리고 요 그대로 그냥 요렇게 싣고 다녀요. 그리고 이제 올라와서 바로 즉각 전투형 스타일입니다. 이제 겨울입니다. 겨울 차박은 차 안에서 이루어지는 시스템이 좋습니다.